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8월 25일 시편 124편과 125편입니다. 시편 124편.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시 125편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먼저 시편 124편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도 자신에게 이 질문을 해야 합니다. 환난의 자리를 벗어나 여호와의 도움을 받아 예루살렘에 도착한 순례자는 하늘에 계시는 주를 바라보며 은혜를 구하고 또 구했습니다. 그런 시인에게 들려온 질문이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해 검토하고 내린 결론이 8절이지요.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던 상황은 구원받기 이전입니다. 그러므로 이 질문은 구원 이전의 비참한 삶과 죽음에 대한 질문이지요. 분노의 불길, 쓰나미처럼 덮쳐오는 파도, 노아의 홍수, 이런 이미지가 나타납니다. 구원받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사탄의 올무에 매여 지옥 불못에 들어가 영원한 형벌을 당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벗어났습니다.
다니엘을 사자 입에서 건지신 것처럼 우리를 씹히지 않게 건지셨습니다. 베드로나 바울을 감옥에서 구해내신 것처럼 사슬과 결박과 올무를 끊으셨습니다. 불도 물도 우리를 삼키지 못했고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삼켜지지 않고 살아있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라는 증거입니다. 바로 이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찬송이 얼마나 당연한 일인가요? 그래서 6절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찬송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도움이 돈에 있다고 생각하여 하나님을 통해 돈을 얻으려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우리 도움이 세상 어떤 것에 있다고 생각하여 하나님을 통해 그 세상 어떤 것을 얻으려 한다면 그건 착각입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여호와 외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여호와의 도움이 절대 필요함을 인정하고 겸손히 간구해야 합니다. 힌트 첫 번째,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더라면 어떤 삶을 살았겠습니까? 지금 잠시라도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시편 125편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는 이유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과거의 경험 가운데서 여호와의 구원을 노래한 시 124편에 이어서 시 125편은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하나님께 대한 확신을 노래합니다. 우리 편에 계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여호와의 보호하심은 얼마나 확실한가? 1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는 것 같다. 2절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두르실 것이다. 이것이 시인의 고백입니다. 시온산, 즉 예루살렘은 산으로 둘러싸인 곳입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시온산은 여호와께서 택하신 산이기 때문에 영원하신 여호와의 영원한 언약이 주어진 영원한 산입니다. 이처럼 여호와께서 선택하신 백성을 여호와께서 영원까지 두르고 계시니 그의 백성, 즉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견고합니다. 이와 비슷한 표현을 우리는 앞서 스가랴 2장 5절에서 보았습니다. 거기서 예루살렘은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또 스가랴 9장 8절에도 비슷한 표현이 나옵니다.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겠다고 하셨지요. 그러면 왜 이렇게까지 막아주시는가? 3절에 보면 의인이 죄악에 손대지 않게 하시려고 이렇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교회는 스스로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두르시고 지키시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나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 안에 있어야 합니다. 자기의 굽은 길, 자기 욕심을 따라 이리저리 치우치는 길을 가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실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보호하심 밖으로 내보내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범죄할 때 하나님께서 징계하지 않으신다면 가장 위험한 단계에 이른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힌트 두 번째, 죄에 손대지 않기 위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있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2025년 8월 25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